자, 이어서 우리 39번 볼게요. 별 2개짜리죠. 첫 장이 84, 공차가 마이너스 5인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절대값 A1부터 A30까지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그럼 우리가 일단 AN의 일반항을 세우면 어떻게 돼요? 얘는 초항 플러스 공차의 n-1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다시 정리하면 마이너스 5n 플러스 89 이렇게 되겠고, 자, 이때 절대값 씌운 상태에서 A1부터 A30까지의 값을 구하시오 했는데 이 말은 뭐겠어? 항이 AN이 그냥 양수가 되면 그대로 나와주고 항이 음수가 될 땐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라. 그쵸? 마이너스를 떼서 양수화 시켜서 나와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우리 AN이 언제부터 음수가 되는지를 지켜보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5n 플러스 89가 0보다 작게 되는 n값 찾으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5n은 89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고, n은 5분의 89보다 클 때 뭐가 돼요? an이 음수가 되겠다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5분의 89면은 13점 몇몇몇 이렇게, 13이 아니구나. 17점 몇몇몇 이렇게 되겠죠. 17점 몇몇이니까 n이 뭐부터? n equal 18보다 클 때 an이 음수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럼 우리 어떻게 얘기할 수 있겠어? A1부터 A3까지 각각 절대값 씌운 것의 합은 어떻게? A1부터 A17까지 합 따로 구하고, 그리고 A18부터 어디까지? A30까지 합을 따로 구해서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서 둘이 더해주면은 A1부터 A30까지의 합이 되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구해줍시다. 그럼 먼저 우리 A1부터 A17까지의 합을 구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2분의 항의 개수 17개죠. 17개 곱하기 첫 번째 항 A1이니까 84 플러스 마지막 항 A17 구하면 되는 거죠. A17은 우리 89 마이너스 5 곱하기 17 이렇게 되니까 89 마이너스 85 이렇게 되겠네. 4가 A17 되겠네. 그러면 첫 번째 항 플러스 마지막 항 이렇게 쓰면 되겠고, 얘 계산하면 몇이겠다? 얘가 88이니까 2랑 약분 되겠죠? 17 곱하기 44 나오네. 구체적으로 계산하면 17 곱하기 44면은 7, 4, 28, 68에다가 또 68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748 나오겠네요. 그래서 우리 A1부터 A17까지 합은 748 되겠고요. 이번에 뭘 구하면 되겠다? A18부터 30까지의 합 구하면 되겠다. 그죠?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우리 어떻게 생각할 수 있겠어? A18부터 A30까지를 새로운 수열로 봐가지고, 얘를 초항으로, 그죠? 그리고 A30을 마지막 항으로 봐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럼 A18이 뭐예요? A18은 89 마이너스 5 곱하기 18이니까 5 곱하기 18 90이죠? 89 마이너스 90이네. 마이너스 1 나오겠다. 그죠? 그 다음에 A30 구하면 어떻게 되겠어? A30은 우리 89 마이너스 5 곱하기 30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계산하면 89 마이너스 150이니까 61인가요? 그죠? 마이너스 61 나오겠다. 그러면은 우리 첫 번째 항하고 마지막 항 구했으니까 수열의 합 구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2분의 항의 개수가 몇이야? A18부터 30이니까 30 마이너스 18 플러스 1 해주면 되죠? 그러면은 총 13개 항이 되겠다. 13개 항 곱하기 첫 번째 항 마이너스 1, 그리고 마지막 항 마이너스 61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 62니까 2하고 약분하면 13 곱하기 마이너스 31 이렇게 될 테고, 우리 어차피 마이너스 한 번 더 곱해준다는 거 아니까 그냥 플러스 31로 만들어줍시다. 그럼 13 곱하기 31을 구하면 되겠네요. 여기다 쓸까요? 13 곱하기 31은 3, 1은 3, 3, 3은 9, 그리고 31 이렇게 쓰면 되겠죠? 아, 403이 나오네. 따라서 우리 둘 다 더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748 플러스 403이니까 뒤에다 쓸까요? 748 플러스 403이니까 계산하면은 1151 나오겠네요. 얘가 몇 번? 우리 39번에 정답 되겠습니다. 여기다 한번 써주자. 1151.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40번 또 볼게요. 어떤 블록 N각형의 내각의 크기는 공차가 5도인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한다. 가장 작은 내각의 크기가 120도라고 할 때 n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얘 같은 경우는 우리 좀 추억의 저편에서 공식을 하나 꺼내 와야겠죠. 뭐 n각형의 내각의 합의 공식을 기억을 해보자. 내각의 합의 공식을 어떻게 됐어요? 180 곱하기 n-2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어. 자, 그럼 이 내각의 합이 공차가 5인 등차 수열의 합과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니까 어떻게 얘기할 수 있겠다. 일단 내각을 AN이라고 볼까요? 각각의 내각을. 그럼 이 수열 AN의 일반항은 어떻게 되겠어요? AN equal 가장 작은 내각이 초항이 되겠죠? 120 초항 플러스, 도는 그냥 뺍시다. 뭐 우리가 단위를 지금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으니까 120 플러스 공차가 몇?
5 곱하기 n-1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이 등차 수열의 합이 뭐가 돼야 된다? 180 곱하기 n-2가 돼야 된다 했으니까 어떻게 쓰면 되겠어? 2분의 항의 개수, n각형이니까 각이 총 n개가 있겠죠. N 곱하기 첫 번째 항 120, 그리고 플러스 마지막 항은 an으로 놔야 되니까 그냥 120 플러스 5n-5 이렇게 써야겠다. 그죠? 그러면은 다시 한번 계산하면 뭐가 되고 2분의 n 곱하기 235 플러스 5n 이렇게 되겠고, 얘가 뭐가 돼야 된다? 2분의 180 곱하기 n 마이너스, 2분의란다. 분모는 없죠. 여기는 180 곱하기 n-2가 되는 거죠. 그냥 180 곱하기 n-2가 돼야겠다. 그럼 분모 2 넘겨주면 뭐가 돼요? 5n 제곱 플러스 235n equal 2 넘어가니까 360n 마이너스 720 이렇게 되겠고, 720 맞죠? 죄송합니다. 720 맞고, 그럼 여기서 식 한쪽으로 몰아서 정리해주면 뭐가 되겠다? 5n 제곱 마이너스 125n 그리고 플러스 720 equal 0이 되겠다. 식 전체 5로 나눠주면 n제곱 마이너스 25n 플러스 100 몇인가요? 144 equal 0 이렇게 되겠고, 얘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겠다? 144니까 우리 16하고 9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럼 더해서 25 나오고 곱해서 144 나오니까 인수분해 어떻게 되겠다? n 마이너스 9 곱하기 n 마이너스 16 equal 0 나오겠네. 그럼 n은 9 또는 n은 16이 나오겠고, 답이 두 개가 나왔으니까 이 중에서 우리가 하나를 선택을 해줘야겠죠? 당연히 보기에 16이 없으니까 40번의 정답은 5번 되겠고요. 뭐 이렇게 패스를 하셔도 되겠지만 우리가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겠어? AN이 n이 16일 때니까 주어진 n각형에서 최대 각의 크기가 n equal 16이면 어떻게 되겠다? A16은 120 곱하기, 플러스 곱하기란다. 120 플러스 5 곱하기 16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니까 120 플러스 얘 15죠? 5 곱하기 15면은 75 이렇게 되겠다. 내각의 크기가 몇이 돼? 195도가 되게 되네. 그럼 최대각의 크기가 195도라는 건 내각이 어떻게 생겼다는 거야? 대략 이렇게 들어가서 이 각의 크기가 195도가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런 다각형을 우리가 뭐 대충 그려준다고 하면은 어때? 볼록한 n각형이 될 수가 없겠죠. 안쪽으로 오목하게 들어가야겠고, 따라서 n이 16이 될 수는 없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죠. 따라서 우리 40번의 정답 9, 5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41번 이어서 봅시다. 수직선 위에 두 점 A, B를 잇는 선분 AB를 10등분하는 점의 좌표를 차례로 x1, x2, x3에서 x9라고 할 때 x1 플러스 x2에서 x9까지 합을 구하시오. 뭐 이런 얘기죠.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A 좌표 3이고요. 수직선이니까 그냥 직선 쭉 그으면 되죠. B 좌표 우리가 15라고 봅시다. 그러면은 얘를 10등분 했다는 건 뭐야? 여기가 x1, 뭐 x2 쭉 가서 어디? 여기까지 x9 이렇게 된다 이 얘기죠. 그럼 일단 우리 9토막이 나는 거, 그러니까 9개의 점이 찍히는 거 알고 있고 이 사이의 간격이 다 일치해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요. X1부터 x9라고 했는데 A 자체를 우리가 x0라고 볼게요. 원래 이렇게 보면 안 되지만 x0라고 볼게요. 그리고 B라는 녀석을 여기 x10이라고 볼게요. 그럼 우리가 x1부터 x2, x9 해가지고 x10까지의 합을 구하면 얘가 어떻게 나오겠어? 마찬가지로 우리 지금 공차가 D로 일정한 등차 수열이 되니까 2분의 항의 개수가 총 몇 개? 원래 9개였는데 점이 2개가 추가가 됐으니까 11개가 되어있죠. 11개 곱하기 뭐예요? 첫 번째 항을 A 3 플러스 마지막 항을 15 이렇게 넣으면 되겠네. 그럼 뭐 우리 약분하면 뭐가 되겠어? 3 플러스 15 18이니까 2로 나눠주면 9 되겠고 99가 나오더라. 뭐가? 99는 뭐야? 3부터 x1, x2에서 어디까지? x9까지 더해주고 마지막에 15까지 더한 값이 99가 나오는 거네. 그럼 우린 구하고 싶은 게 얘네 x1부터 x9까지 합이니까 뭐가 되겠다? 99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5 해주면 되겠죠? 그럼 99 마이너스 18이니까 우리 81 나오겠네요. 우리 41번의 정답 4번 되겠죠. 다음 넘어가서 42번 볼게요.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4와 16인 동심원 사이에 11개의 동심원을 그려서 총 13개의 동심원의 총이 아니구나. 아무튼 11개의 동심원을 그려서 총 13개 맞네요. 그쵸? 안쪽에 4 하나, 16 하나, 그 사이에 11개. 그러니까 총 13개 맞네. 이 13개 동심원이 반지름의 길이가 등차 수열을 이루게 할 때 모든 동심원의 둘레의 길이의 합을 구하시오 했어요. 그럼 우리 얘 같은 경우는 우리 첫 번째 반지름의 길이가 제일 작은 원의 반지름을 A1이라고 놓읍시다. 그럼 A1은 뭐가 되겠어? 첫 번째니까 4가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 걸 A2, 그 다음 거를 A3. 그냥 반지름을 이렇게 쭉 놔주면은 가장 마지막 13개니까 A13은 뭐가 되겠다? 반지름이 가장 길어야 되니까 16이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이때 우리 둘레 길이의 합을 구하자 했는데 둘레 길이 공식이 어떻게 돼요? 2파이 r이죠. 아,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뭐가 되겠다? 2파이 a1 플러스 2파이 a2 쭉 해서 어디까지? 2파이 a3까지 다, 아, a13이죠. 3가 아니라 13까지 다 더해준 값을 구하는 게 되겠다. 그죠? 그럼 2파이로 얘네 묶어주면 뭐가 되겠고 2파이 a1, a2에서 a13까지 이렇게 되겠고, 우리는 가운데 a1부터 a13까지의 합을 구해주면 되겠다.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하겠어? 우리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공식 쓰면 되겠죠. 2분의 항의 개수 몇 개? 1부터 13까지니까 13 곱하기 처음 항 4 플러스 마지막 항 16 해주면 되겠네. 그럼 얘 20이니까 2랑 약분하면 10 되겠죠? 아, 130이 나오네. 그럼 전체 둘레 길이 합은 2파이 곱하기 130이니까 260파이가 되겠죠? 42번의 정답 2번 되겠습니다.